멋있다, 폼 난다, 잘생겼다. 새롭게 리메이크된 크로우와 함께하는 브롤 패스 시즌2 괴물들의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여기 브롤 패스 탭에 들어가 보면 완전히 새로운 시즌이 돌아왔거든요. 슈퍼레인저 브록과 함께 옆으로 쭉쭉쭉 가보면 30단계가 되면 신규 brawler 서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60단계가 되면 스킨도 있던 것 같던데, 70까지 와야 메카 팔라딘 서지 얻을 수 있거든요. 요거 목표로 달려볼 건데, 일단 그러려면 브롤 패스 바로 활성화 가는데, 여기 플러스 9 티어 보이시죠? 난 비싼 거만 질러. 요거 바로 질러가지고 번들 상품 와우 구매해주고, 새로운 스킨 하나 열릴텐데 바로 슈퍼레인저 브록 얻어줍니다. 굉장히 멋있죠? 그 다음에 상점 탭에 들어가 보면 여기 트루 실버 파이퍼라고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새로운 스킨이 생겼더라고요. 요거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 그러면 상점 옆으로 가보면 보자. 골드 2600을 사는데 280 보석이 필요하니까 와, 거의 뭐 돈 먹는 하마네. 하지만 제가 또 파이퍼 매니아지 않습니까? 바로 현질 들어간다. 오케이, 950 보석 획득해주고 요걸로다가 돈을, 아 이거 약간 돈 낭비 느낌 드는데, 지르고 보니까 약간 후회되긴 하지만 괜찮아. 이번 주 라면으로 버티면 돼. 골드 4번 사서 요거 어디 갔니? 트루실버 파이퍼 바로 구매해버리기. 그러면 오늘 테스트할 게 굉장히 많죠. 우선 까마구부터 한번 조심스레 달려봅니다. 와, 이거 너무 멋있다. 까마구 가자. 벌써부터 설렌다. 일단 외형은 어디 보자. 오! 달릴 때 포즈가 바뀌었죠. 한 손을 뒤에 두고 아장아장 뛰어가는구나. 그리고 공격 이펙트는 약간 깃털이 날리는 것 같은데 뭔가 내 깃털 뽑아서 던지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 아, 이거는 전국 까마귀 협회 강남 지부장으로서 굉장히 불쾌하네요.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슈퍼셀은 반성해라. <laughs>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정처 없이 이곳저곳 떠돌고 있는데, 나 파워큐브 하나만 주세요. 아, 이것도 쓰레기통 뒤져야 되나? 아, 그리고 이번에 감정 표현이 생겼거든요? 보시면 당당하게 나 까마구야 감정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저기 진이랑 페니랑 싸울 때, 페니가 죽었을 때, 아, 끌려가가지고 바로 고문당하기가 아니라 이겨버리기. 좋았어. 자, 셸리 저기 있고 지금 에너지 드링크 여기 있죠. 그러면 이거 일단 먹고 궁 있거든요. 궁으로 여기로 날아가. 아, 거리 좋아, 거리 좋아, 거리 좋아, 좋아, 좋아. 추격잼, 추격잼. 와우, 깔끔하게 애꾸까막으로 1등 달성합니다. 이번엔 슈퍼레인저 브록으로 새로 추가된 모드인 슈퍼시티 램피지였나? 요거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저기 보이는 귀여운 공룡 괴물이 도시를 다 파괴하기 전에 죽이면 되는 거거든요. 야, 귀요미 괴물 일로와. 바로 엉덩이 때려버리기. 엉덩이에다가 한 발, 두 발 꽂아버리란 말이야. 여기. 근데 보스가 너무 커가지고 좀 투사체가 잘 안 보이는데 그냥 파란 미사일인 것 같죠? 여기 쏴버리고 가까이 가서 바로 오케이! 가지수로 도망가버리기. 그리고 죽으면 안 된다. 이대로 죽을 수 없다. 아, 바로 죽어버리는 클라드. 여기서 죽으면 부활 시간이 무려 20초예요. 하지만 깔끔하게 부활해주고, 부활하자마자 바로 궁 써버리기. 궁으로 지속딜 주고 바로 엉덩이. 목표는 너의 귀여운 탱글탱글한 엉덩이다. 바로 공룡 엉덩이 때려버리기. 됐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체력 회복 좀 하고. 조심해, 조심해. 오! 죽었어. 죽으면 안 돼. 아, 지금 하지만 지금 공룡 체력 5%밖에 안 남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죽여버리기. 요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구나.
라두.
이번엔 트루실버 파이퍼 갑니다. 성은 파요, 이름은 이퍼이니. 여기서 여기 상자 까주고 요거 먹고 바로 동상인 척 해버리기. 아, 근데 계속 움직이네. 진짜 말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느낌 좀 있을 텐데 계속 움직이니까 느낌이 좀 덜하다. 그리고 너 때려버리기. 여기 에임 실화니? 에임 실화니? 잠깐만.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때리고 또 때리고 바로 가제 써가지고 아우, 쟤 죽여. 오케이, 깔끔하게 죽여주고 올라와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맥두야, 맥두야. 바로 도망가기. 그리고 때리기, 때리기, 때려, 때려, 때려. 아, 이거 에고만 있었으면 저 친구 바로 그냥 로사 따라 보내주는 건데. 까비. 오, 오, 완전 놀랬다. 여기 분명 트로피 500개 구간인데 친구들이 약간 조금씩 인간적인 면모 보여주고 있죠. 야, 맥두 오케이. 요 맛이지. 바로 핀 꺼내줍니다. 인성 제대로 보여주고. 자, 요거 먹고 센터 진출 각. 요거 먹고 여기 숨었다가 오케이, 죽어, 죽어. 오케이, 어부지리 제대로 성공하면서 파키스로 담아버리기. 파이퍼가 좋은 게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그냥 헤드샷입니다. 다 한 방이에요 그냥. 일단 브록 조심해줘야 되고. 오, 잠깐만, 브록이 아니라 데릴, 데릴.
때려. 오오오오오오오 도망가버리기. 오케이. 와, 깰꿈했다. 그럼 이번엔 까마구로다가 브롤볼 즐겨보도록 할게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핀으로다가 <laughs> 인성 보여주고, 내가 바로 그 까마구다. 그 유명한 그 까마구 나다. 보여주고, 비비야 가자. 비비스 비비스. 내가 요거 해치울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 해적진 해적진. 오, 비비 비비 마음에 드는데. 비비 잘해요. 여기서 톡톡 건드려주고 숨어주고. 좋았어 좋았어. 저기 있다 팸 저기 있다 팸 저기 있다. 팸 저기 있으니까 패면 됨. 오케이. 자, 비비스. 내가 맷집 할게. 내가 맷집. 오케이. 아, 까비. 하지만 셋이 모여있고, 셋이 모여있을 때 틱이랑 와우, 비비 궁 완전 멋있었어. 이 정도면 저는 이제 응원단장 하면 됩니다. 우리 팀 힘내라. 일단 여기 위치 발견하니까 일단 핀으로 핀 바로 당당하게 보여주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인성하다가 지겠는데? 조심해 조심해. 오, 나 죽을 것 같아. 오, 체력 25, 체력 25, 체력 25. 아, 죽어버리고. 하지만 우리 팀 비비가 잘해요. 비비가 수비해줄 거라 믿는다. 저기 타라, 타라 쫄따구. 동생 타라 때려 죽이고. 템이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이 자식들아. 바로 날아가서 깍깍이로다가 두 명 해치우고, 두 명 해치우려고 죽어버리고. 하지만 우리 팀 다 부활했고, 바로 틱이 대머리 폭탄 날려가지고 한 명 터뜨리고. 자, 15초 정도 남은 상황. 저는 가젯을 하나도 쓰지 않았는데 이제 쓰려고 아껴뒀습니다. 여기 여기 들어주고 가젯, 가젯, 오케이! 가젯으로 몸빵 해주면서 바로 때려버리기. 궁 써버리기. 뭐야? 아, 하필 공이 나한테 있어가지고 불꽃슛 나갔는데, 하지만 이겨버리기. 오케이. 이번엔 까마구로 듀오쇼 데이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 뿌랄라는 탱킹이 좋은 로사. 일단 여기 구석에 있는 거 내가 챙기고, 여기 여기. 아, 내가 이거 챙기니까 마치 로사의 애완 까마구 같잖아. 뭐하니? 여기 위에 상자 있잖아. 아, 불길하다. 쎄한데 이거. 왠지 나 혼자 다 해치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요거 보여주고, 야, 나 따라와. 알겠지? 자, 여기 쉐크. 저기 선인장, 선인장 자식 바로 때려주고. 일단 궁만 있으면 웬만한 친구. 야, 그거 내가 먹어야 돼. 내가 먹어야 돼. 네가 먹으면 안 돼. 야. 아, 뭔가 이상한데. 자, 여기서 이렇게 먹고 여기까지 달려오고, 여기 있어 없어? 있어 없어?
Nope.
아, 이러면 에너지 드링크 먹은 거 소용없고.
Nope.
오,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깍깍 날아왔지만 바로 가지 써주면서 버텨주고. 좋아요. 오, 이제 드디어 로사도 1인분 하기 시작합니다. 야, 이번 판 내가 캐리 각 나왔으니까 나 뒤에서 받쳐주기만 하면 돼. 여기 APH 때려주고 이쪽으로 피해주고. 오, 가지 쓸 것 같더라. 바로 이쪽으로 무빙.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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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지만 부활? 아, 저 까마구 지금 파워큐브가 13개예요. 아, 저 스킨 없는 까마구한테 질 수 없는데. 일단 로사야, 네가 죽고 네 가젯을, 아니 네 파워큐브를 나한테 주는 게 이득 아닐까? 아, 바로 쓸려버리기. M to the G 갑니다. 파트너 브랄라는 꼴뚜기. 여기 내가 먹어줄게. 내가 막타 쳐줄게. 좋았어. 야, 저기 상자 2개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또 요런 구석에 있는 상자 냄새는 또 까마구가 기가 막히게 맡아요. 여기 이러면 당당하게 까마구 핀 보여주면서 달려갑니다. 비비스. 자, 비비에 깡만 조심하면 돼. 여기 여기 한 대 때렸고, 여기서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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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좋았다. 그리고 오, 잠깐만. 아, 저 선인장 자식. 오, 오, 선인장, 선인장. 아, 이거 무빙이 빨라가지고. 아, 선인장. 아, 저 선인장. 오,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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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인장 완전 세. 나 도망가고. 와, 아직도 남은 팀 5팀이에요. 자, 긴장하자, 긴장하자. 오, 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싹싹 챙겨주고, 여기 비비스, 비비스, 비비스 거리 유지해주면서 때려주고, 비비 죽여주고. 여기 오는 엠즈 견제 좋았고. 자, 이제 궁 차요, 궁 차요. 궁만 차면, 아, 궁이 한 대 차이로 안 찼네. 꼴등이, 잠깐만, 이거 놔줘, 이거 놔줘. 내가 먹고 센터. 오케이, 센터 바로 휩쓸러 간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바로 여기로. 어쩌마. 오, 하, 거기 있는 줄 몰랐잖아. 자, 이렇게 시즌2도 즐겨보고 새로운 스킨들 활용해봤는데 까마구 굉장히 멋있어진 거 맘에 든다.